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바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바시라 함은 경희사이버대학교 문화창조대학원 그 예술, 문화예술 경영 전공의 학생들이 예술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이라는 이름으로 아, 자신들의 삶과 또 예술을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이죠. 어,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자로 어, 저희 학교에서 어, 창의교육과 미학이라는 강의를 해주고 계시는 김혜인 교수님을 모시고 먼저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김혜인 교수님은 어, 학부 때부터 미술학을 전공을 하셨고요. 어, 미국에서 예술 행정을 공부하고 돌아오셨습니다. 지금은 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문화정책을 연구하는 기관이죠. 어, 문화관광연구원에서 거의 지금 십 년에 가까운 세월을 보내시면서 연구위원으로 활동 중이기도 하십니다. 오늘 김혜인 교수님이 어, 자신의 삶을 강의에서 이야기해주지 않으셨던 자신의 삶을 이야기해 주신다고 하는데 어, 가끔 약간 새초롬하게 보이시기도 하는 이분의 삶이 <laughs> 어땠는지 바로 앞에 계시기 때문에 조금 쑥스러우실 것 같긴 한데요. 어땠는지 지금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경희사이버대학교 문화창조대학원에서 어, 수업을 맡고 있는 김혜인입니다. 사실 오늘 그 강은주 교수님이 어, 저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에 참여를 해달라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되고, 어, 사실 뭐, 뭐 각종 특강, 뭐 보-, 발표 뭐 이런 걸 하는 게 제 평소에 가장 많은 일이긴 하지만 제 얘기를 하는 경우를 그것도 이렇게 공식적으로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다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서 좀 어색하긴 하지만 기획하신 프로그램 제목이 예술을 바꾸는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술이 바꾸는 시간인가 예술을 바꾸는 시간인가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어, 저는 나름대로 꽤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평가를 좀 많이 받는 편이기 때문에 또 수업과 뭐 세미나와 뭐 이런 과정에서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시간은 거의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조금 얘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어, 사실 저는 지금 현재 예술을 그러니까 뭐 직접 만든다거나 기획한다거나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지 않지만 사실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예술을 전공한 사람이에요. 사실 시작은 저는 피아노를 했던 사람이고, 어, 영향은 이제 저희 엄마가 음악을 전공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 저희 엄마가 결혼하셨을 때 그 축하 카드, 이렇게 웨딩 카드 이렇게 받은 거 보면 거기에 아, 너 닮은 딸을 낳으면 꼭 성악을 시키렴 뭐 이런 게 되게 <laughs> 많아요. 어, 그래서 그 영향을 받아서 사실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했죠. 그래서 피아노를 꽤 오래 했다가 어, 저희 아버지가 엄마가 음악 전공하는 거를 옆에서 계속 지켜보셨기 때문에 그러면 어, 너무 열심히 연습을 하고 살아야 되는 것 같다. 내 딸은 그렇게 고생하는 삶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어, 전공까지는 안 하고 그냥 취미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어, 예중을 굳이 진학하지 않고 그냥 일반 중학교를 갔는데 어, 그 전에 계속 피아노를 전공을 하고 했기 때문에 그냥 공부만 하면 좀 심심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부모님이 하셔서 그러면 어, 피아노를 계속하는 거는 전공의 길로 계속하는 걸 테니 그래서 그러면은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아하니까 그림을 그리는 걸 좀 재미로 그리는 걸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셔서 저를 저희 동네에 이제 화가 부부분이 하시는 화실에 재미로 다니라고 이렇게 넣으셨어요. 그런데 그쪽에서 그러니까 그 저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 얘는 전공을 시킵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어쩔 수 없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중학교 때. 어떡할래? 어, 미술을 전공을 할래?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으니까 피아노를 할래? 아니면은 그냥 다 안 할래? 했는데 제가 미술을 하겠다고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어, 그때부터 이제 미술 전공을 시작을 해서 예술고등학교를 진학을 하고 서양화 전공으로 회화를 그렸어요. 사실 그렇게 되면 어, 그때 당시에 저희 부모님의 생각도 아, 그러면은 뭐 미술 전공해서 미대를 가고 어, 사실 저희, 특히 저희 아버지의 기본 생각은 우리 딸은 너무 힘들게 너무 열심히 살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가 <laughs> 메인이셔서 어, 그냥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그냥 본인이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면서 좀 여유 있게 살았으면 좋겠다가 원래 바람이셨는데 사실 요새도 농담처럼 아빠의 바람은 아무것도 들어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왜냐하면 제가 너무 그럴 의도가 전혀 없는데 전혀 노는 삶을 살고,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그래서 미대를 진학했죠. 근데 미대를 진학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보통 한 이십 대 초반에 예술을 직접 전공을 한 학생들이 특히 미술 전공을 하는 학생들이 지금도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미술관, 전시 막 이런 걸 많이 보게 되면 굉장히 훌륭한 작가들의 작품과 그들의 예술성과 나를 비교하게 돼요. 어, 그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고 제가 보는 많은 학생들이 그것 때문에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저도 같은 과정을 겪은 거죠. 그래서 제가 미술관 가서 보는 전시의 그 작가들 중에 특히 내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들, 내가 너무 훌륭한 작업이라고 생각하는 작가들의 작품을 보면 어, 나는 절대 저만큼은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작가로서는 되게 성공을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생각을 일 학년 일 학기 때 하고, 어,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정말 인생, 제 인생 통틀어서 가장 열심히 놀았어요. 특히 뭐 예술 전공하는 학생들이 좀 그렇기도 하지만 또 제가 좀 더 심했는데 미래에 대한 생각 따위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정말 열심히 놀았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열심히 놀고 이제 좀 지겨울 때쯤 삼 학년 한 일 학기, 이 학기 때쯤에 아, 그러면은 이제 전공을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제가 이론 전공, 그러니까 원래 실기를 전공해도 이론 전공 같은 거, 미술사, 미술이론, 예술학, 미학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우니까요. 그걸 하는데 제가 그거에 꽤나 재미를 느낀다는 거를 안 거죠. 그래서 아, 그럼 이론 전공을 해볼까? 어, 작가로는 성공을 못할 것 같으니까 이런 생각을 했, 했죠. 그래서 이론 전공을 선택을 했는데, 어, 꽤 잘 맞았던 거죠. 그래서 그냥 잘 맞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사 학년 때, 어, 학교에서, 어, 미술관으로 인턴 큐레이터로 가보고 싶은 사람 있으면 손을 들어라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어, 해볼래요 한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아트선재센터라고 하는 미술관에 인턴을 처음 나갔어요. 그랬는데, 어, 그때 인턴이 끝날 때 즈음에, 어, 그 미술관에서 어, 인턴으로 참여했던 학생들이 한번 본인들이 해보고 싶은 전시의 기획서를 한번 내봐라 아, 라고 했었고, 저도 냈죠. 어, 저를 포함해서 한 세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도 냈죠. 그런데 이제 제가 냈던 기획서가 채택이 됐어요. 그래서 그러면, 어, 졸업하고, 어, 그러면 너 어시스턴트 큐레이터로 와서 일을 해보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 너무 좋다라고 하고 일을 바로 시작을 했어요. 어, 그때 당시에 아트선재센터는, 어, 당시에 우리나라 현대미술계에서 가장 중요하고 주목받고 인기 있었던 전시를 굉장히 많이 하던 시기예요. 그래서 뭐 지금 굉장히 유명해진 많은 작가들, 뭐, 어, 야요이 쿠사마전 같은 경우를 한국에 처음 기획전을 했던 것도 그때 당시고, 뭐 서도호전, 이불전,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굉장히 빅네임으로 되어 있는 예술가들, 양혜규전, 뭐 이런 사람들을 한국에 처음 소개하는 전시를 굉장히 많이 했던 시기고, 저는 옆에서 이제 그거를 제가 메인 큐레이터는 아니었고 어시스턴트로서 이제 많이 도왔죠. 그러면서 이제 대학원도 동시에 진학을 했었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저의 굉장히 빡빡한 바쁜 삶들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죠. 일을 하고 대학원을 다니고, 어, 그리고 대학원을 다니면서, 어, 큐레이터를 쭉 하다가, 어, 졸업할 때 즈음에, 어, <clears throat> 무슨 제안을 받았냐면 독립기획단체 같은 걸 차리려고 하는데 같이 멤버로 안 들어올래? 이런 제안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제안에 어, 재밌겠네 하고 이제 같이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같이 시작을 하고 해서 그 단체를 공동대표로 한 삼, 이 년, 삼 년 정도 운영을 하다가 그때 당시에 어, 뭐 많은 알만한 미술관들하고 같이 작업들을 했었어요. 사실 그때도 제가 이십 대 때일 때니까 굉장히 어린 나이에 많은 경험과 재미있는 경험을 많이 했는데, 사실 어느 순간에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었냐면 어, 내가 알고 있는 것 다 써먹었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다 하면서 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가게 되고, 어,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하면서 또 거기서도 사실 뭐 학교에서 티칭을 하면서 미술, 학교 미술관에서 큐레이터로 일을 하면서 뭐 이런 생활을 하다가 이제 돌아와서 <clears throat> 학위를 받고 돌아와서 어, 아까 그 강 교수님이 소개를 해주신 그 연구원에 돌아와서 귀국을 하고 두 달 있다가부터 바로 거기에 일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이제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 모습만 보면 어, 원래 예술 실기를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전공한 사람이다라고 했을 때에 일반적으로 그려지는 일을 하고 있지 않아요. 저희 연구원에도 보면 어, 저 같은 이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예술을 부-, 직접적으로 어릴 때부터든 혹은 학부 전공으로부터 시작한 사람은 저밖에 없고, 어, 대부분 뭔가 다른 전공을 했다가 뭔가 이 예술 행정, 정책 이런 쪽이, 어, 관심이 더 생겨서 하신 분들이 되게 많고, 제가 스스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특히 제가, 어, 주로 하는 연구들이나 가르치는 과목들이 전부 다 예술, 특히 뭐 미술을 중심으로 하는 경우도 많지만 예술 전체의 정책, 이론 뭐 이런 부분들을 다루면서 일을 하는데, 실기 전공에서 이론 전공으로 바꾸고 이론 전공에서 어쨌든 기획자로 일을 하다가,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연구 쪽으로 일을 하고 하게 되는 흐름은 어떻게 보면 아주 큰 틀에서는 그냥 그래도 조금 조금씩 바뀌어왔지 아주 큰 틀에서 다른 영역으로 가본 적은 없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도 제가 들어봤던 이야기 중에 제 주변에서 했던, 제가 겪은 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인상 깊은 말을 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왜냐하면 제가 그 기획단체를 처음에 운영을 하기 시작했었을 때 그때 당시에, 어, 성인들, 일반 성인들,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에 그 프로그램이 평일에 저녁에 한 일곱 시 정도부터 시작해서 한 열 시 정도까지 매주 몇 개월에 걸쳐서 하는 프로그램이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은 돈을 내고 해야 되는 프로그램이었었어요. 근데 그 프로그램에 굉장히 많은 직장인들이 사실 대기번호까지, 어, 기다리면서 하는 굉장히 성황리에 운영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잡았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 회사원 분들한테 물어봤었어요, 당시에. 퇴근하고 눈썹을 휘날리면서 날아와야 되고, 이것 때문에 또 숙제도 되게 많이 내주고, 이것 때문에 시간도 엄청 부담되고 너무 힘들고, 게다가 자기 돈까지 내면서 이거를 왜 배우세요? 라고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본인들은 음, 예술을 옛날에 전공한 사람도 있고 아예 안 한 분들도 있고 또 직업도 뭐 굉장히 다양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저한테 했던 말이었는데 저한, 예술을 전공을 했던 저한테는 전혀 그렇게 생각되지 않았었던, 뭐냐면 어, 그때에 그들은 자기들의 직장 생활을 하고 사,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는데 예술을 그냥, 그냥 막연하게 좋아했었는데 어, 그 안의 세계에서 들어와서 무언가를 보고 배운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생활이 자기의 생활 안에 다른 생활이 하나 더 들어오면서 자기가 뭔가 다른 인, 인격, 다른 자아 같은 게 하나 더 생기는 느낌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몸이 피곤하고 너무 많은 부담이 되는 일인데 어, 자신의 이걸 뺀 다른 삶은 자기가 재미를 느끼면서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프로그램에 오고 그 예술 활동을 하고 예술과 관련된 걸 배우는 것만으로 본인들이 너무 자기 삶 전체가 너무 피곤한데 너무 재밌어서 피곤해지는 삶을 사는 게 너무 즐겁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걸 보면서 예술을 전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그 느낌을 굉장히 금방 잊어버려요. 전공을 우리가 대부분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일은 일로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술을 오랫동안 전공한 사람은 그 느낌을 참 쉽게 잃어버리는데, 그런 말들을 하는 많은 사람들을 이십 대 때 만나게 되면서 제가 아마도 아, 그러면 내가 예술을 전공하고 상대적으로 예술에 대해 이해도가 조금 더 높은 사람으로 어, 살아왔다면 그러면 저런 사람들에게 저 정도로 너무나 즐겁게 즐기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찾아봐야겠다 해서 어, 사실 원래 전시기획을 하다가 좀 더 교육과 좀 더 직접적으로 다가가는 쪽에 더 관심사가 생기고, 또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어, 전체적으로 이게 제도적으로 뭔가 저런 사람들이 더 쉽게 즐겁게 하는 일들로 만들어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면서 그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들로 제가 저의 직업이나 전공을 선택하고 뭐 이런 식으로 흘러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현재 저는 그래서 어, 제가 원래 전공을 했지만 현재는 전혀 전공이라고 부를 수 없는 미술과 피아노를 취미로 즐기죠. 취미로 즐기니까 무척 즐겁더군요. 아무런 부담이 없으니까. 어, 그래서 그런 삶을 살아오고 있고, 어, 아마도 이게 저는, 그러니까 제 삶을 이렇게 통틀어서 예술을 빼면 어, 저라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는 맞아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전공을 했고 그걸 때문에 여기까지 흘러오게 됐으니까. 그리고 또, 어, 제가 좋아하는 만큼, 제가 알고 있는 만큼 주변의 친구나 제 주변의 가족들에게 그 얘기를, 그거와 관련한 설명이나 얘기를 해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주변에 사실 그 영향으로 예술을 전공하거나 예술을 즐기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많아지고 있는 편이고, 어, 그런 영향을 그래도 주고 있다라는 것에 굉장히 기뻐하고 있고, 너무 밖에서 보는 연구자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사실 예술계 안에서 지금도 너무 열심히 일을, 많이 일을 하시는 많은 분들과 함께 사실 꾸준히 어떤, 어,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몇 가지 프로젝트들을 준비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예술, 지금 우리 이 전공에 있는 학생들을 제가 수업에서 만나다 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십 대 때 봤던 그들이 갖고 있던 열정을 지금 제가 이 대학원에서 수업에서 만나는 학생들이 대부분 딱 그런 열정을 보여줘요. 어, 그래서 이 지금 여기 학, 학 대학원에서 하는 이 일이 저의 완전한 메인 잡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뭐랄까, 아, 저들이 조금 더 많은 거를 재밌게 하거나 혹은 저들이 이후에 커리어를 설정, 고-, 결정할 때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 같은 게 많이 들게 되는 이유인 것 같고요. 어, 제가 제 얘기를 쭉 했는데, 음, 이게 뭐 얼마나 흥미로우셨을지 재밌게 들렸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학생들한테 종종 많이 묻는 것, 듣는 얘기는 어, 교수님은 어떻게 해서 지금 그, 거기까지 가셨어요? 이 얘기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기회에 그럼 이제 좀 이 질문은 좀 덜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